유비무환, 준비가 있으면 근심이 없다라는 뜻입니다. 여기서 준비를 문화재 돌봄 사업으로 바꾼다면 문화재 돌봄 사업이 있으면 근심이 없다가 됩니다. 어떻게 문화재 돌봄 사업이 근심을 없앨 수 있을까요? 전국 이십삼 개 위치한 돌봄센터에서 문화재 보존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. 전문 장비를 갖춘 문화재 모니터링, 문화재 주변 환경 관리, 문화재 훼손 시 신속 복구와 같이 크게 세 가지 임무로 볼 수 있습니다. 지속적이고 민감하게 문화재를 돌보는 손길이 있기에 수많은 문화재들이 한결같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